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헌법 정신을 각인시킨 사건, 오늘은 사월 십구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오늘 학생과 시민이 중심이 되어 이 독재를 몰아내고 민주주의를 지킨 사건, 바로 사일구 혁명이죠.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헌법을 마음대로 바꾸며 장기 집권을 이어갔던 이승만 정부. 이 자유당은요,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열리는 이 대선에서도 승리하기 위해 온갖 불법적인 수단을 총동원합니다. 이 투표함에 미리표 집어넣기, 이 세 명, 여섯 명씩 짝지어서 한꺼번에 선거하기, 투표장 입구에서 고무신 나눠주기, <laughs> 이런 황당한 이 자유당의 이런 모습을 보다 못한 학생들은 민주주의는 죽었다, 부정선거 다시 하라 라고 외치면서 광장으로 나오게 됩니다. 김주열 학생은 최루탄에 맞아 숨지고, 초등학생들은 형, 오빠들 죽이지 말라 외치고, 대학 교수들은 시국선언을 합니다. 결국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합니다. 독재를 몰아내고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한 그들에게 시인 김수영은 이렇게 헌사합니다. 자유를 위하여 비상하여 본 일이 있는 사람이면 알지. 노고지리가 무엇을 보고 노래하는가를, 어째서 자유에는 피의 냄새가 섞여 있는가를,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여러분, 지금의 민주주의가 피를 먹고 피어난 꽃, 그 꽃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큰별쌤의 오늘 사일구 혁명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